몸이 예전 같지 않네. 이 말 요즘 자주 떠오르시나요? 아무리 마음은 청춘이어도 몸은 어느 순간부터 슬그머니 다른 이야기를 하기 시작합니다. 특히 60대, 70대 초반이라면 이제는 내 건강을 정말 진지하게 들여다봐야 할 때예요. 겉보기엔 괜찮아도 작은 변화가 시작되는 시기니까요. 아침마다 피곤하고 두통이나 어지럼이 잦아졌다면 그건 고혈압의 신호일 수도 있어요. 고혈압은 단순히 나이 때문이 아니라 그동안의 습관과 스트레스가 만든 결과예요. 짠 음식 줄이고 하루 30분 걷기만 해도 충분히 관리할 수 있어요. 당뇨병도 마찬가지예요. 특히 제2형 당뇨는 이 시기부터 급격히 늘어나죠. 목이 자주 마르거나 눈이 뿌옇게 보이고 자꾸 피곤하다면 혈당 한번 체크해 보셔야 합니다. 물 자주 마시고 식사 순서만 바꿔도 당뇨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. 간 건강은 술만의 문제가 아니에요. 운동 부족, 비만만으로도 지방간이 생길 수 있어요. 피로가 쉽게 쌓이고 오른쪽 갈비뼈 아래가 묵직하다면 간이 보내는 신호일 수도 있어요. 술을 줄이고 채소와 잡곡 위주 식단 꼭 기억해 주세요. 무릎이나 허리, 손가락이 자주 아프고 계단 오르내릴 때 찌릿하다면 퇴행성 관절염일 수 있어요. 체중을 줄이면 관절에 가는 부담도 줄어요. 무리한 운동보다는 수영이나 스트레칭이 더 좋아요. 몸도 힘든데 마음까지 무거워진다면 그건 자연스러운 감정이 아닐 수도 있어요. 은퇴, 자녀 독립, 가족 변화 등 환경 변화는 마음에도 큰 파동을 남기거든요. 기분이 자꾸 가라앉고 잠이 들쭉날쭉하다면 그건 우울증이나 수면장애일 수 있어요. 하루 일과를 일정하게 만들고 새로운 취미 하나 시작해보세요. 필요하다면 전문가 상담도 꼭 받아보시고요. 남성은 전립선비대증, 여성은 갱년기 증후군도 이 시기에 주의할 질환이에요. 소변이 자주 마렵거나 감정 기복이 심해지고 불면증이 찾아온다면 호르몬 변화일 수 있어요. 지나가는 시기라고 그냥 넘기지 마세요. 삶의 질을 지키는 게 훨씬 중요하니까요. 지금부터 바꿀 수 있어요. 가공식품 대신 자연식 위주 식단, 주 3회 이상 걷기나 가벼운 근력 운동, 정기 검진은 미루지 말고 증상이 없어도 1년에 한 번은 꼭. 그리고 무엇보다 마음을 챙기는 시간도 잊지 마세요. 건강은 좋을 때 지켜야 오래 갑니다. 지금 내 몸이 보내는 작은 신호 놓치지 마세요.